아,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저기 전동 킥보드 만들기 어, 부품 하나, 전동 킥보드 만들기 박스죠. 한 박스, 어, 박스 까서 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전동 킥보드 만들기 부품 음, 잘 따야 되는데, 어, 예, 잘못 땄다. 예, 뒤쪽이다. 일단 전동 킥보드 만들기 부품에서 이거를 딱 따보면 이, 이게 쇼바가 딱 나오면 위쪽이라, 이게 딱 따서 쇼바가 나오면 위쪽이고 쇼바가 안 나오면 밑에 거기 때문에 쇼바 나오는 쪽으로 이렇게 박스를 까야 돼요. 깠는데 이 봐봐, 어우씨, 요런 거 쇼바, 어, 손잡이 두 개 들어있고, 그죠? 쇼바 볼트, 어, 이렇게 나사산 이렇게 들어가게 앞 쇼바 있고, 여기는 이제 브레이크 달리는 거, 그 다음에 어, 손잡이 그립 양쪽에 하나씩 일단 이렇게 됐고, 검수를 해줘야 되니까 박스는 요즘 이렇게 이제 물받이 이렇게 걸어오는구나. 이렇게 후, 후방 물받이는 이렇게 걸어와야 돼요. 앞쪽 타이어 어, 이렇게 있고, 음, 볼트 여섯 개 박혀 있고, 이렇게 타이어 바람 넣어왔고요. 음, 뒤쪽 모다 있고, 테스트 한번 해봐야죠. 꺼내서 아, 테스트 한번 해봅니다. 꺼내서 이 전동 킥보드 어, 만들기 에, 부품 이렇게 해서 핸들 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고, 핸들 이렇게 당겨서 잡으면 이렇게 돼 있고, 킥보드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핸들 쪼을 때는 얘를 돌려서 꽉 쪼으면 핸들이 고정이 돼요. 일단 풀릴 수도 있으니까 잡아놓고, 핀에서 오르막 내리락 되고, 그죠? 어, 이렇게 돼서 여기 볼트 하나 둘 셋 네 개 박혀 있고, 여기 클램프를 이렇게 움직이면 까딱까딱 움직이면 핸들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이면 딱 잡힙니다. 요거 한번 만들어 보면 솔직히 말해서 내가 킥보드가 이제 다 됐다, 아 이제 리페어를 해야 되겠다, 한 세트 바리 바꿔가지고 쫙 리페어 해도 되긴 되는데, 그럴 분들은 따로 연락 주시고, 어, 여기 이제 이거를 아는 자동차 그 하시는 사장님이 자동차 회원, 카페 회원인데 자동차 그거 하시는데 이걸 뭐 어디 주기로 했대. 그래서 본인 십만 원, 제 십만 원 이래 먹고, 예, 주자 이래 돼가지고, 그래가 반반 뛰기 해가지고 이제 주고, 어, 납품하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주기로 했고, 이거를 테스트해서 줘야 되죠. 왜냐하면 이게 와서 이제 불량이 섞여 들어오기 때문에 테스트해서 줘야 돼. 그래서 아, 이런 부분, 이거, 이것도 내가 손으로 뺄 수 있나? 손으로 뺐으면 좋겠는데 안 빠지군요. 공구를 가지고 와야 되군요. 아, 공구 가지고 올게요. 가지고 왔어요. 이거 공구를 가지고 와서 얘를 풀어서, 어, 놔두고 얘를 발판을, 요새 얘가 좀 빠박하더라고. 근데 이제 볼트 다 풀었는데 다 빠지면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빠박하게 오네. 옷에 뭐 실링을 하는가? 이렇게 해서 다 필요 없고, 어, 부품이 뭐 있는지 잘 보고, 그 다음에 뭐 하자나 뭐 부, 불량 부품이 있는지 이렇게 봅니다. 일단 브레이크 케이블 앞뒤로 돼 있고, 어, 케이블 와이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유핀에다 색깔별로 맞춰서 꼽으면 되고, 이게 스로틀 속도 조절기 연결하는 배선이고요. 이게 앞뒤 케이블, 오케이. 그 다음에 캘리퍼 두 개에다가 이 컨트롤러 지금 테스트 해줘야 되거든요. 어, 컨트롤러 테스트 해줄 거고, 요즘에는 컨트롤러가 또 이 키박스, 이 컨트롤러 한 둘 세 개에다가 요게 지금 뭔지 모르겠다. 일단은 요렇고, 아, 이게 속도 조절기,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 차단, 라이트, 후미등. 브레이크를 잡으면 여기다가 삼십, 여기다가 몇 볼트짜리? 사십팔 볼트 이십오니까 사십팔 볼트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얘는 속도 제한인 것 같은데 치우고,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거는 속도 조절, 라이트 파워, 그 다음에 후미 브레이크 차단, 그 다음에 후미등, 요거만 있으면 돼요. 이렇게 요렇게만 있으면 돼. 기본적으로 돌아가 다. 이렇게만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포트, 모다 세선, 홀센서선은 없고, 그래서 요거는 속도 제한이나 아니면 키박스선 같은데, 일단 스위치에 대해서 요거는 조심해서 전화 한번 찍어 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돼서 제껴두고요. 어. 키박스가 있었으면 키박스선이 있었겠지. 일단은 얘를 테스트를 해서 한번 돌려서 드리도록 하고, 자, 그 다음 얘가 있으니까 여기 커넥터, 브레이크 레버는 좌측, 어, 우측 항상 있고, 그 다음 스위치가 있어야 되니까 스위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디스크를 앞뒤로 박아야 되니까 디스크 브레이크 레버 좌측 우측 빼고, 그 다음에 디스크가 볼트가 열, 열 몇 개 있어야 되거든. 그 다음에 이게 커넥터, 그러면 이거 속도 조절기 하고, 얘는 일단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 테스트를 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모다 볼트, 볼트 개수 맞는지, 어, 그 다음 속도 조절기 개수가 맞는지 이런 거 좀 봐줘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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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해서 가줘야 되고요. 어. 디스크 전방 후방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 이렇게 있고요. 딱 깔끔해. 그 다음에 충전 포트 이렇게 했습니다. 충전 포트 이렇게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디스크는 열, 열두 개가 있어요. 이, 사, 육, 팔, 열, 열 개니까 두 개 모자라죠. 그러니까 이렇게 디스크 볼트를 두 개 넣어줘야 되고, 브레이크 볼트도 고정 볼트도 요거는 이제 속도 조절기 핀에다 연결해 주는 거. 어, 브레이크 고정 볼트도 지금 두 개가 한 둘, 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예, 요 고정, 브레이크 고정 볼트나 이런 거를 조금 더 넣어줘야 돼. 예, 발판 볼트도 이, 사, 육, 팔, 아까 두 개, 열 개까지 이렇게 돼 있고, 속도 조절기 쪽에 볼트도 한, 둘, 셋, 넷, 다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네 개, 네, 한 개 비지, 아, 여기 있네. 여분이 있구나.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발판 볼트, 그 다음에 얘는 뭐 발판 볼트 이, 사, 육, 팔, 아홉 개, 열 개 돼야 되는데 아까 여기 한두 개 빼놨죠. 열 개 되고, 모다 와셔 양쪽 두 개에다가 볼트 두 개에다가 와셔 두 개, 모다 캡 두 개, 어, 되고, 앞쪽 슬리브, 요게 이제, 에, 앞쪽 바퀴를 연결하는 그 지지축인데, 어, 여기, 여기다 들어가요. 여기다 혹시 필요하면 넣고 필요 없으면 안 넣고 요런, 요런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앞쪽 볼트 있고, 이게 없으면 이제 똥돼요. 예, 이렇게 한 번씩 없이 와. 이게 이런 게 빠질 때도 있어. 그렇게 되면 이제, 아, 짜증이 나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맞춰서 가는 게 낫다. 아, 두 번, 세 번 하면 짜증 나거든. 그래서 얘는 볼트를 다 넣어주고, 어, 디스크 볼트 조금 더 넣어주고, 어, 브레이크, 브레이크 쪽에 볼트가 좀 누락됐네요. 이렇게 해서 좀 넣어주고, 다른 잡볼트는 그냥 알아서 쓰셔야 되고, 어, 여기 있다. 여기 조금 더 있네요. 예, 이렇게 돼서 브레이크 볼트까지 다 있다. 이렇게 돼서 넣어주면 된다. 발판 볼트도 이렇게 해서 넣어주면 되고, 이게 뭐냐면 아까 제 여기 하네스 커넥터 이쪽인데 하나 더 넣어 드릴게요. 넣고 끝. 그러면 얘를 테스트해서, 어, 보자고. 스로틀 쪽에 있는 거를 테스트해서, 어, 작업을 한번, 어, 삼십육 볼트인데 전원 모드 바꾸면 사십팔 볼트가 돼요. 바꿔드릴 테니까 그 전원 모드 바꾸는 것도 내가 지금, 어, 바-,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올라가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일단 가지고 와서 얘 깔아놓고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일단 모다도 갖고 와야 되겠지. 얘 모다 어디 있어? 요 모다. 어, 형, 모다 타이어가 좀 이쁘게 잘 들어와. 이게 이쁘게 좀 잘 들어와. 요 타이어. 음, 이렇게 팔십에 육십오에 육 정도 이렇게 해서 들어오는데, 나 이 정도면 뭐 자가수리해서 쓰고, 뭐 내가 고쳐 쓰고 쓰고 이러면 뭐 배터리 뭐 국내에 요청해 갖고 중국 거 말고 삼성 거 넣고 이래가 쓰고, 하나 만들어 배터리 집에다 하나 만들어 쓰고 이러면 내가 수리해서 쓰면 하, 그게 제일 맞다 야, 솔직히. 이 부품이 지금 근 좀 오버해갖고 한 십 년째 들어오고 있는데, 제품 단종되면 뭐해. 그 부품 구하기 어렵고, 막 프레임 나가리 돼도 고칠 수 있고, 어, 모다 나가리 돼도 고칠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컨트롤러 속도 조절기 이런 거 뭐 그냥 고치고, 예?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런 게 좋지. 이거 왜 이쪽으로 있지? 전선이 이렇게 돼서 약간 보호한다고, 케이블 보호한다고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 이렇게 땅바닥에 놓으면 잘리니까 갖고 와서 여기를 상당히 조심해야 돼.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모다 너트도 한번 꼽아서, 아, 꼽아서 아예 차라리 꼽아서 테스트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그냥 꼽, 꼽읍시다. 돌려봐야 되니까. 홀 센서는 안 쓰는데 나중에 여기에다가 테이프로 서로 말아서 이렇게 벗겨 놓으십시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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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띄워서 따로따로 안 부딪히게, 이게 또 간섭이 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따로따로 안, 안 부딪히게 이렇게 해서 아, 테이프로 돌돌 말아 놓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서로서로 안 부딪히게 하십시오. 그 다음에 일단은 모다에다가 아, 축에다가 아, 얘를 꼽습니다. 왜냐하면 이 축이 thread가 빠가가 나면 이 너트가 안 꼽히는 경우도 있어요. 불량이 오면. 그래서 그거를 이제 테스트를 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이제 너트, 어, 모다에 너트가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골 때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테스트를 해서 어, 보내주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보통 그러면 어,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어, 찍히거나 땅바닥에 찍었거나 이러면 너트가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하나 쑤셔 넣어주고, 얘도 한 선씩 한 선씩 한 선씩 넣어주고, 이걸 가지고 이제 만들어 보면서 이제 아, 이렇게 킥보드가 이루어져 있구나 이러면서 학습을 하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어, 매뉴얼을 테스트해서 드리기 때문에 어, 또 매뉴얼 또 만들어서 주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해서 가지고 놀면 됩니다. 이게 킥보드 한 대 그냥 파는 게 속 편해요. 이렇게 어, 주는 게 너무 힘이 들어 약간. 왜냐하면 킥보드 하나 낼름 팔면 돈이 몇십만씩 딱딱 떨어지는데, 이거는 다 이게 테스트해서 줘야 되지, 어, 또 알려줘야 되지, 이렇게 된다고. 그렇게 해서 뭐 약간 자기가 약간 DIY 하는 거 좋아하거나, 아, DIY해서 내가 나중에 자가수리해서 써서 오래 쓰겠다 유지비를, 그런 뭐 가치를 볼 수 있는 사람이면 이런 게 어, 낫고요. 뭐 이런 경우에는 뭐 자기 킥보드보다는 어, 내가 아는 지인한테 세컨 킥으로 하나 만들어 주겠다. 아, 그 대신 뭐 수리 부품 공급이나 조달에 대해서 요거 다, 요걸 안 먹을 거 같이 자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어, 어머니 거 의자 달아서 하나 만들어 주겠다. 내 세컨 킥으로 수리도 내가 좀 해줘야 되니까 친구한테 어, 아, 진짜 기함 킥보드 좋은 거 많지만 추천 또 해주고 싶지만 친구한테 가성비로 그냥 무난한 거 그냥 하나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분들이나, 아니면 애들이랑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아, 그러면 또 학교에서 또 만들어 보고 싶다, 아, 애들이랑 같이 예, 만들어서 가지고 놀면서 실험하면서 뭔가 다른 제작물을 만들고 싶다 이랬을 때 또 용이하죠. 이런 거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가시면 되고, 자, 모터 연결을 했고요. 일단 컨트롤러는 뭐 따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연결해서 속도 조절기고요. 일단 간이적으로 배선으로 연결해야 되는데 간이 배선으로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연결해서 테스트가 되는지 확인을 하고 컨트롤러, 그 다음에 파란색, 녹색, 초록색 선 일단 정색적으로 연결하고요. 파라, 녹색, 파란색, 초록색 선. 보통 라이트 작업은 웬만하면 어, 나중에 천천히 하시는 게 더, 라이트 작업하다 컨트롤러 많이 태워 먹거든요. 컨트롤러 또 좀 다시 보내달라 이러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부분에 또 분쟁이 생기기 때문에 미리 그거는 이제 사전에 저하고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 컨트롤러 나가리 될 수 있으니 조금 더 하겠다. 근데 요렇게만 연결하면 나가리는 안 돼. 그렇게 나가리 될 일이 없어요. 어. 자, 이렇게 해서 어, 모다 드라이브 사십팔 볼트에 천 와트입니다. 얘도 왜 사십팔 볼트 천 와트야? 나 그때 팔백 달러 그랬는데 다행히 또 이분이 또 천 와트를 요구를 했어. 그럼 딱 맞네. 팔백 와트도 있고 천 와트도 있는데 얘는 또 천 와트가 박혀있네. 사십팔 볼트 이십오 암페어 천 와트니까 뭐 괜찮다. 그냥 이렇게 보고 팔백 와트도 써도 되는데 팔백 와트가, 팔백 와트가 궁합이 제일 맞아. 근데 내가 조금 오버스럽다 이러면 천, 천이 남았는가 봐요. 그래서 일단은 얘를 연결해서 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따로 뭐 불날 일은 없죠? 어, 다 연결했으니까. 꽂고 사십팔 볼트 맞네? 어, 사십구 볼트 맞, 맞네요. 어. 딱, 어, 오케이. 자, 이 전원 모드부터 여기가 지금 사십팔 볼트고 얘가 지금 삼십육이잖아요. 그럼 삼십육 볼트를 사십팔로 바꾸는 거는 전원 모드 버튼 눌러서, 이건 아닌 것 같고, 뭐 전원 모드 버튼 누르면 이렇게 P 모드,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가거든요. 일 번이 사십일 점 오잖아요. 사십팔 볼트가 맞아요. 삼십육 전원 모드 버튼을 눌러놓고 여기서 피 일 번에서 전원 누르고 구 번 아니다. 오 번이, 어, 오 번이 슬로우 스타트, 밀어서 스타트 아니면 다이렉트 스타트. 여기 사십일 점 오죠. 점 오가 찍힌 게 전압이거든. 모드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게 바뀌거든. 그럼 올리거나 내릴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뭐 삼십육이면 뭐 삼십육 대로 내려가고 되고, 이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야. 왜냐하면 이게 뭐 이게 배터리 잔량감을 얼마나 느끼게 하느냐 이거거든. 그래서 이걸로 쭉 낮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봐, 줄어들잖아. 이게 별로 의미가 없다. 오십이 볼트짜리냐 육십 볼트짜리냐. 예, 이게, 이게 전압을 세팅하는 게 큰 중요한 의미는 두는 게 아니고 그냥 이 배터리 잔량 칸을 내가 얼마큼으로 이 전압이 남았을 때 얼마큼으로 보겠냐 이거, 이거거든. 그래서 아까 뭐 사십팔이면 사십팔 맞춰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마-, 자기가 이 느낌으로 세팅해서 감도를 조절하는 거지 크게 중요한 건 아니야. 사십팔 일어나 놔두고 일단 세팅해 놓고요. 사십팔 배터리 잔량이 빵이잖아. 사십팔인데. 그럼 요걸로 한 전원 모드 틀고 모드 버튼 피 제로에서 일에서 그 전원 버튼 꾹 누르고 있으면 바뀌니까 그래서 이제 갖고 노는 거지. 예. 좀 낮춰주면 올라갑니다. 자, 이 정도 사십일 점 오, 사십이로 맞춰 놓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사십팔 점 오니까 이렇게 사십이로 정도 어느 정도 맞춰 놓으면 돼요. 그냥 배터리 잔량 칸이지. 제대로 보는 거는 내가 사십팔이라 그러면 모드를 바꿔서 기아가 아니라 여기 있는 전압을 봐야 돼. 오십 점 오 볼트. 아, 요거, 요거 전압을 보고 내가 전압이, 어, 사십팔, 오십사 점 육이 만땅이고 쭉 떨어졌을 때, 어, 한 뭐 삼십팔 정도 되면 아, 앵꼬다 이렇게 보고 이걸 보고 핸들링 해야지. 이 배터리 밑에 잔량 칸 허접한 거 보고 세팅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마음대로 맞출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만땅에서도 한 칸으로 맞출 수 있고 한 칸 있어도 만땅으로 맞출 수 있는 거거든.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예, 얘를 일단 모다 거치대에다가 걸고요. 딱 이래가지고 너무 세게 돌려보지 뭐 하니까 축이 조금 더 길어진 것 같아. 예, 약간 축이 이쪽 축이 조금 더 나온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좀 길게 맞추려고 했었나? 아, 와셔를 넣, 아, 여기다가 와셔를 넣, 아까 그 와셔가 여기다가 와셔를 넣어서 긴 곳에는 맞추라 이건 것 같아. 이게 디스크 쪽이니까. 아, 근데 디스크 쪽에 맞추려고 하면 뭐 그렇죠. 일단 이게 백십짜리인데 약간 이 길이가 옛날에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밖에 안 돼. 여기 좀 더 길어진 것 같아. 그런 느낌 들어요. 모달 맞춰 먹으려고 그런가 봐. 요거 손으로 돌려도 이렇게 나오네. 일단 돌려볼게요. 그 다음에 돌리면 돌아가겠죠? 일단 일 단인데 삼 단 올립시다. 좀 퍼포먼스 나올게. 이렇게. 아, 바람 시원하다. 칠십육인데 이건 구라예요. 지피에스 상 맞추시면 되고. 부드럽게 잘 돌죠, 조용하게. 막 이 정도면 내 혼자 타고 놀기에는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킥보드 하나 만들어서 의자 하나 넣고 의자 하나 달아서 킥보드 만들어서 어, 딱 자가가 수리 딱 하면서 딱 타면, 아이, 그냥 영구적이지. 영구적이지. 내가 같은, 근데 뭐 킥보드 좋니 많이 막 이래도 다 거기서 킥보드는 스쿠터급 가기 전에는 그건 비슷해. 기함급이나 막 그런, 그런 게 있지만, 근데 결론적으로 차이 좀 들어가야 되고 내가 수리해서 쓸 수 있고 쇼바 뒤에 바꾸면 그것도 저것도 몰캉몰캉 하거든. 그러니까 부품 좀 구해다 쓸 수 있고 유지비 좀 적게 들어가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내가 타고 다니기에는 그냥 이런 거지. 다른 거 좋은 거는 많아. 다른 건 좋은 건 많은 건 아는데 과연 내가 수리하고 부품을 안정적으로 내가 핸들링할 수 있는 그 범위 안에 있느냐, 이, 이, 이 기계 자체가, 아, 그걸 관점으로 보거든. 그래서 아, 사면 이거 프레임 나가리 되고 이러면 얼마 못 하거든. 그는 뭐 그 정도야 뭐 오래 탔다 생각하더라도 어차피 근데 저 킥보드는 나중에 변색이 돼요. 뽀대로 타는 게 아니라 담배 사러 가거나 아니면 어, 누구한테 그냥 가볍게 추천해 줄 수 있는, 자가수리해서 쓸 수 있는 뭐 그런 거지. 근데 일단은 뭐 일단은 뭐 한 사, 오 년, 육 년, 칠 년 됐다. 요새 킥보드 이쁜 거 되게 많이 나오는데 내년에 또 신제품 이쁜 거 많이 나올 거야. 예, 저는 그런 거에 메리트를 못 느낍니다. 왜냐하면 빠꼼하고 디자인이 이쁠수록 탈 때는 기분 좋고 좋은데 오래 못 타. 되면 나중에 되면 어, 또 바뀌고 또 디자인이 바뀌고 바뀌고 하기 때문에 부품이 또 정형화가 안 돼 있거든. 그런 거는 오이엠식으로 좀 빡빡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부품 따려고 하면 애를 먹어요. 부품이 귀한 것들은 부품의 가격이 또 올라가. 어, 근데 도저히 또 못 구하면 또 그 못 구하는 거를 이제 수리점에 맡겨서 개조해서 수리해서 어, 짬뽕바이 해갖고 하려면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거든요. 그럼 수리 한번 터지면 공연비가 이제 작살나거나 아니면 버리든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고 장단이 있다. 다 이쁜 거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실용적인 거냐 이쁜 거냐 그런 거를 또 볼 줄 알아야 된다. 근데 이쁘 키, 자기가 타고 다니기 때문에 뭐 이쁜 거 타는 것을 가치를 어디에 두냐 따 다른 거. 이쁜 거 타는 거 좋아하는 거는 이쁜 거 타는 거 또 타봐야 되고 뭐 좋은 것도 타봐야 되고 이러지만, 그러니까 친구한테 그냥 가볍게 뭐, 뭐 이걸 타라고 아니라 내가 이거 하나 만들어 줄게, 아니면 내가 하나 이거를 어 그냥 가볍게 수리해서 가볍게 탈 것 같은 용도 있는 사람들 있죠. 그냥 못 부리지 않고 그냥 가볍게 그렇게 자기가 수리해서 타고 싶을 때 이렇게 하나 만들어 줄 때, 어, 추천해 줄 때, 어, 그럴 때 그냥 세컨 킥으로, 어, 세컨의 세컨 킥으로. 본킥들은 뭐 메이커 사세요. 뭐 이 뭐 유로 유로휠이나 뭐 저 미니모터스, 위패드, 뭐 어, 에이유테크 나노휠, 뭐 이지베이션 뭐 이런 거, 뭐 킥사다 이런 거 뭐 다 사도 돼. 근데 그거는 본킥으로 쓰고 세컨 킥으로 가볍게 그냥 핸들링해서 내가 갖고 놀 거는 이런 거 짜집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어, 그리고 요 테스트를 해서 이제 박아 넣어 줘야 되겠죠. 이제 볼트 몇 개 넣어서 이제 패킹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